야, 너도 집 살 수 있어. 합! 안녕하세요, 부린 여러분. 부동산 마스터쌤 경입니다. 자, 오늘의 부동산 뉴스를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40년 모기지 내달 7월 1일부터 도입이 된다고 하네요. 청년과 신혼부부 6억짜리 집을 살 때 3.6억을 빌려준다 라는 뉴스입니다. 40년 초창기 모기지라는 것은요, 30년을 보통 저희가 주택담보대출할 때 최대로 30년까지 만기를 할 수 있는데 그걸 40년까지 늘려서 모기지처럼 이렇게 해준다 하는 것이 40년 초창기 모기지 어떤 그런 정책이고요. 유형은 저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보금자리론과 있고 적격 대출이 있는데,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에는 소득 제한이 7천만 원, 그리고 신혼부부가 8,500만 원까지고 적격 대출은 소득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대출 한도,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보금자리론은 현재 3억 원까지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7월 1일부터 3억 6천만 원까지 6천만 원이 늘었네요. 그리고 적격대출은 5억 원까지 빌릴 수 있고요. LTV와 DTI가 좀 더 중요한데, LTV는 집값을 담보로 받을 수 있는 비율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보금자리론은 LTV가 70%, DTI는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인데 이게 60%고, 그 다음에 적격대출은 은행과 동일하다. 그리고 대출 금리는 보금자리론은 30년 만기 2.85%에서 40년 만기로 했을 때 2.90%가 되고요. 적격대출은 연 3.00에서 3.84% 정도 되네요. 근데 하지만 대출 금리와 한도는 여러분들 각각의 개인의 신용 등급 점수, 그런 소득이 다르기 때문에 은행을 가셔서 먼저 상담을 꼭 받아보셔야 됩니다. 네, 일단 오늘은 간단하게 부동산 뉴스만 먼저 소개드렸고요. 더 자세한 그런 사항들은 또 다른 소식을 들고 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여러분, 안녕!